안녕하세요. 제가 매나테크를 접하게 된 계기가 친구이자 지금 파트너로 같이 일하고 있는 김정민 사장님의 클린 권유 때문이었습니다. 제가 클린을 하면서 몸의 변화를 조금씩 느꼈고요. 그래서 매나테크 제품 매력에 빠진 것 같아요. 매력에 빠지다 보니까 사업 결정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매나테크를 이제 막 시작한 김태윤입니다. 제가 처음 클린을 하면서 한 번쯤은 살면서 저 자신에게 선물을 줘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처음 클린을 하게 됐는데요. 제가 클린을 하면서 치유 아닌 치유를 받은 것 같이 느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건 진짜 좋은 제품이구나. 이거는 진짜 대박 상품이다. 대박 제품이다. 그래서 나 혼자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. 많은 사람들에게 선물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직은 첫 발을 디뎠지만 앞으로 점점 더 나아가 사람들이 매나테크를 통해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삶의 질을 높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평범한 주부였던 저에게 제2의 꿈을 꿀 수 있게 도와준 매나테크 사랑합니다. 매나테크 화이팅! 김태윤 화이팅! 우리 모두 화이팅!